음, 사진한장 코너에서는 새로운 일상에 대한 생각을 한번 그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일상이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그 말 그대로 그 지금 우리는 상상하지 못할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스크를 쓰는 게 하나도 이상한 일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새로운 일상, 새로운 규범을 보통 사람들이 뉴노멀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 뉴노멀이라는 것은 바로 천구백팔십사 년도서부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한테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시대를 살아갈 수 있을지, 자, 우선 사진 한 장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다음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강릉 경포호에 걸린 현수막입니다. 그 현수막은 이제 거리두기는 새로운 우리의 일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습니다. 이제 거리두기는 말 그대로 일상이 되었죠. 이거는 말이죠. 방역뿐만 아니라 교회나 학교, 공공시설, 식당과 가게, 공연과 전시 등 모든 문화 현장, 그리고 식당과 시장, 이 경, 경제 현장에 이르기까지 거리두기는 사회 전 분야에 걸쳐서 일종의 새로운 질서가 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그 어느덧 그냥 우리 모두가 그냥 소위 사회학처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밀접, 밀집, 밀폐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또 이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가깝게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이 우리한테 자주 등장을 하는데, 이런 것도 정말 새로운 일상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자, 이에 관련된 사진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충격적이긴 하지만 이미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 교회입니다. 어, 미국 교회인데 어, 광고판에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Six feet apart today is better than six feet under tomorrow. 어, 오늘 이 미터 떨어져 지내는 게 내일 이 미터 땅속에 있는 것보다 낫다. 그런, 그런 얘기죠. 여러분들 쉽게 동의가 되시죠?
어, 약간 그냥 좀 여러분들한테 되묻는 게 좀 죄송하긴 합니다만 그럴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아직도 이 이 미터 좀 그 거리두기 하자라는 것에 동의 못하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헌장에 보장된 자유, 집회의 자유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 이 정치권이 만든 정치적 음모라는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뉴스나 이런 그 기자회견 할 때 얘기하는 것을 보면 뭐 그냥 의심이 아니고 확신입니다. 확신. 뭐 좀 우리한테는 좀 충격이긴 하지만 하기사 그 독일에서 프랑스에서 거리두기도 싫고 마스크도 싫다고 하면서 그냥 에이, 차라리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데모에 나선 사람도 있다니까 정말 참 설득하기도 어렵고 참 어떻게 보면 황당한 세상입니다. 물론 이 방송 들으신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분이 한 분도 안 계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노인들이나 기저질환자 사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넘, 넘는데 아마도 어, 이 유럽이나 미국의 젊은이들은 늙으신 부모님들은 눈에 안 보이는 모양 같습니다. 아, 불행하게도. 그리고 뭐 적어도 우리나라 그 어른들을 잘 모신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자, 이 미터 뛰어 있읍시다. 어, 동시에 이 거리두기와 함께 새로운 일상으로 지켜야 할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새삼스럽지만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진 먼저 보시죠. 서울시가 만든 공익 광고입니다. 이거. 어, 광고 제목이요. 어느 마스크를 쓰시겠습니까? 이렇게 되죠. 한쪽은 예방용 마스크입니다. 일반 마스크. 다른 한쪽은 중환자실 환자가 쓰고 있는 마스크입니다. 그 부제가 밑에 에, 들어오죠. 그 남이 쓰여줄 땐 이미 늦습니다. 어, 이 광고는 서울시 어디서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가끔 참 슬프게도 대중교통시설에 그 실랑이가 벌어집니다. 그 뭐 고객끼리도 혹은 그 운전기사하고도 승, 어, 실랑이가 있다는 얘기를 자주 접하게 되는데, 어, 여러분, 마스크 착용하는 것은요, 나를 지키는 의미도 있지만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다고 하는 우리의 원천적인 윤리 규범을 지키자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새로운 규범, 뉴 노멀입니다. 아직까지 마스크 때문에 또 마스크를 안 쓰겠다고 자꾸 화를 내시는 분, 지금 당신이 안 쓰시면 누군가가 강제로 여러분에게 마스크를 씌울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마스크 쓰면 이 세상에서 다시 만나는 거 쉽지 않을 겁니다.